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여과기 중에 하나인 스펀지 여과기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스펀지 여과기는 사용하기도 편하고 그다음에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여과기인데요. 제가 여과기를 사용하면서 좀 불편한 점이 있었다면 스펀지 여과기를 고정해주는 큐방이 있습니다. 여기 이런 큐방이 있는데 이 큐방이 경화되거나 아니면은 흡착력이 떨어져서 이게 스펀지 여과기가 수중에서 둥둥 떠다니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펀지 여과기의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. 일단 요 모양만 보셔도 어떤 여과기인지 아실 겁니다. 이렇게 생긴 모양은 테트라 스펀지고요. 이렇게 생긴 모양은 세라 스펀지. 이것은 중국산 스펀지 여과기로 알고 있는데요. XY 시리즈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. 일단 중국산 스펀지 여과기의 이런 큐방은 재질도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경화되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는데요. 이 단점이 뭐냐면은 이게 흡착력이 떨어져서 수조 벽면에 붙이고 길게는 한 달도 가지만은 한 일주일 안에 다시 이게 떨어지는 그런 확률이 높더라고요. 초반에 붙였을 때 몇 번씩이나 이 스펀지 여과기를 계속 막 벽에다 붙이고 붙이고 그런 것에 이렇게 스트레스를 제가 많이 받았습니다. 이걸 아마존이라고 지금 여기 써 있습니다. 이거 이 스펀지 여과기는 흡착력이 떨어져서 안 좋았던 그런 여과기입니다. 두 번째로 이 세라 쌍기 여과기는요, 큐방도 좀 이렇게 말랑말랑하고요. 흡착력도 좀 좋고 좀 오래 갑니다. 근데 단점이 있다면 이것은 2년 그 정도 지나면 이 큐방이 경화가 돼 갖고 흡착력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큐방을 새 제품으로 교체해야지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합니다. 이게 큐방이 살려면 또 이런 정품 같은 경우는 좀 생각보다 비싸서 좀 살까 말까 이렇게 망설여지는 그런 제품입니다.
마지막으로 이런 이 테트라 제품은요, 제가 이게 사용한 지 오래돼 갖고 신품에 큐방이 없어 갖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지는 못하고요. 지금 모두 다 경화돼서 지금 버린 상태입니다. 근데 이것도 세라 쌍기와 비슷하게 흡착력도 괜찮습니다. 근데 단점이 있다면 이것도 역시 경화가 돼 갖고 완전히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또 나중에 또 신품으로 살려면 가격도 만만치 않아서, 그래서 제가 비품이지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큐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펀지 여과기 대롱을 보시면요, 큐방이 들어가는 이 부분이 제조사별로 다 모양이 다릅니다. 큐방을 이렇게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놨고요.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큐방을 만들었으면 좋겠는데, 제조사별로 자기네들의 어떤 꿍꿍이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공통적인 제품을 만들지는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걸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큐방을 소개시켜 드리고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큐방이 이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큐방입니다. 보이시면 위쪽으로 구멍이 뚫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측면으로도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 이런 큐방입니다. 시중에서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저기 그 주군소에 가시면 이런 제품을 한 10개 묶음인가 로 해서 몇천 원, 한 2,000원 정도, 1,000원, 2,000원? 그 정도에 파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그 주군소에 갔을 때 이 제품을 보기는 봤는데 정확하게 가격까지는 기억이 안 나서 말씀드리기 좀 힘드네요. 세라나 테트라아이 같은 경우 정품 한 4개에 몇천 원 정도 합니다. 하지만 이거는 10개에 1,000원이나 그 정도밖에 안 하니까 같이 경화가 되더라도 가격 대비 아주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큐방이고요. 우선 요거를 요 세 가지 대롱에 모두 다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일단 요런 중국산 여과기 같은 경우 요 부분이 두껍기 때문에 큐방에 그냥 쉽게 들어가집니다. 이렇게 좀 힘만 줘서 놓으면은 이렇게 다 들어가집니다. 붙였다가 흡착력 좋죠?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 끝을 잡고서 떼야지 됩니다. 이렇게 중국산도 사이에 넣어서 끼면은 사용 가능하시고요. 세라 쌍기 역시 이 끼는 부분이 두껍기 때문에 제대로 이렇게 딱 들어가집니다. 역시 붙여서 떼면은 이 정도로 강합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다가 테트라 쌍기가 있는데요. 테트라 쌍기는 이 고무 끼우는 이 부분이 다른 스펀지 여과기에 비해 얇습니다. 그래서 들어가지면 이렇게 바로바로 빠집니다. 이 안쪽이 두꺼운데 여기까지 또 밀어 넣으려면은 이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테트라 쌍기 같은 경우 끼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이 앞부분을 이 가위로 자르고 이 뒤쪽에다가 이렇게 끼우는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요거를 자르지 않고 그대로 끼우는 방법이 있는데, 물생활 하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다 이렇게 에어 호스가 있으시잖아요. 이 에어 호스를 이대로 꽉 껴줍니다. 이렇게 끼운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가위로 잘라냅니다. 그러면은 이 부분이 좀 더 두꺼워졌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 큐방을 끼우면 딱 맞아 들어갑니다. 이렇게 간단하죠. 이렇게 쓰면은 큐방을 저렴한 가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큐방도 정품처럼 경화가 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큐방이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고 이 소비성인 그런 제품입니다. 따라서 비싼 큐방을 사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저렴한 큐방을 구입해서 다양한 스펀지 대롱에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혹시 집에서 스펀지 여과기를 이렇게 사용하고 계신데 큐방이 경화되었거나 아니면은 큐방이 너무 자주 떨어져서 수조에 손을 자꾸 넣을 그런 일이 발생하신다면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가격도 저렴하니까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. 항상 즐거운 물생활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